반갑습니다, 사령관님. 모두들 절 까맣게 잊은 줄 알았지 뭡니까? 여기선 헛개비들만 절 찾아오거든요. 여기엔 테라진이 있습니다. 말이 나와서 말인데요. 요즘 어떤 녀석들이 제 테라진 채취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. 로봇을 보호해 주시겠습니까?
곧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.
연구를 마쳤습니다.
오, 곧 활성화될 것으로 보이는 간헐천을 발견했습니다. 채취할 로봇을 보낼 테니 호위해 주십시오.
그곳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.
프로토스라니 동족과 싸워야 할 것 같군.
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시간 정지 준비 완료.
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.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.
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.
자, 테라진을 수집할 로봇을 간헐천으로 보내고 있습니다. 절대 파괴돼선 안 됩니다. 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. 제발요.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긴 정말 싫다고요. 이건 뭐죠? 적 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? 오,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.
시간 적을 쳐라.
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광물이 충분치 않.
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. 사령관님, 제발 적들 좀 미리미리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? 성공적으로 테라진을 채취했습니다. 이제 로봇이 무사히 집까지만 오면 됩니다.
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.
우후! 로봇이 돌아왔습니다. 티타임을 가져볼까요? <laughs> 테라진의 티 말이죠.
완료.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.
들리시나요? 테라진이 땅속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. 오! 간헐천이 더 활성화되겠군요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. 아마도 수정탑이 더 있어야 할 겁니다.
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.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. <laughs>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. 조심하십시오, 사령관님. 저기 로봇 쪽으로 움직이는 게 탐지됐습니다.
저기요, 잠깐만요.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. 사령관님!
수정탑을 더 건설하십시오.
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.
우리 전사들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?
시간 정지 준비 완료.
제 로봇이지 뭡니까?
아마도 수정탑이 더 있어야 할 겁니다.
로봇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. 저 아이들은 무방비 상태의 양떼와 같습니다. 오, 수많은 늑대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지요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좋은 아침입니다, 사령관님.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.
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구나. 놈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보여줘라.
로봇이 왔다네! 로봇이 왔다네! 빠빠라빠뿌!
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.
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.
좋습니다. 테라진이 순조롭게 모이고 있습니다. 하지만 연구를 계속하려면 테라진이 더 필요합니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지진 활동이 감지됐습니다. 이게 의미하는 건 딱 하나죠. <laughs> 간헐천!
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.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. 베스핀 가스가 부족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베스핀 광물이
이런 세상에 놈들이 벨시르의 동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내고 있습니다. 사령관님, 가능하면 그 동물을 풀어주십시오. <laughs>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<laughs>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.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.
베스핀 가스가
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?
우리 전사들이 적과 충돌한 모양이군요.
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.
난 어둠의 길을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네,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어마무시한 공격을요. 꼭 해야만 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말씀드린 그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출할 생각이 있으시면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겁니다.
동맹이 공격받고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. 내 로봇이 공격받아. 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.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. 누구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.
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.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.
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.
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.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.
보십시오, 사령관님. 로봇입니다. <laughs> 제 로봇이군요. 오! 어이구, 테라진 갖고 왔어.
난 어둠의
벨시르 원시 생물이 죽어갑니다, 사령관님. 지금 아니면 기회가 없습니다. 진짜로요. 어느 쪽이든 선택을 하시죠.
전사들이 검을 밝혔다. 적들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온다. 어둠의 길을 걷는다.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.
우와, 정말 저 불쌍한 것을 죽게 놔두셨군요. 그러실 줄 알고 있었습니다. 좋은 소식입니다, 사령관님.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. 아, 저한테는 <laughs> 좋은 소식이죠. 제 테라진 보관 탱크는 벌써 반이나 찬 걸까요? 아니면 아직 반밖에 안 찬 걸까요? 아하! 탱크가 가득 찼다면 할 필요도 없는 고민이겠죠? 조금만 있으면 간헐천이 몇 개 열릴 것 같습니다. 제 로봇들 기가 막히게 막거든요.
시간 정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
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. 베스핀 가스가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로봇 나가신다! <laughs> 왜요? 재밌잖아요. <laughs> 배시르님은 이 농담할 때마다 웃으시던데.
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.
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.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.
시간이 왜곡된 동안 적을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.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.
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적이 우리 탐사정을 노리고 있습니다.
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제발, 제발, 제발 부탁입니다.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. 자, 경주가 시작됐습니다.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? 전 대략 가겠습니다. 하지만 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? 제 로봇이지 뭡니까?
보급품이 가득 찼습니다.
모두 준비해라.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.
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. 사령관님, 제발 적들 좀 미리미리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?
휴! 하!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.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, 벨시라님.
보급품이 가득 찼습니다.
우리의 검이 적을 만났다.
아, 저기 <clears throat> 잘하셨습니다, 사령관님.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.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? 오, 이 테라진을 보십시오. 다 제 겁니다. <laughs> 이제 조금만 더 모으면 됩니다, 사령관님. <laughs>
그곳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. 그곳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.
보아하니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인 것 같습니다. 끝이 머지않았습니다, 사령관님.
시간 정지 준비 완료.
업그레이드 완료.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.
벨시르 원시 생물 또 한 마리가 지금 테라진을 추출당하고 있습니다. 원시 생물을 풀어줄 시간 되실까요? 이 로봇들은 제가 손수 만든 겁니다. 동굴 속에서 고철 부품을 모아서요. 그러니까 얘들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. 다 보인다, 이 쓰레기 놈들아! 사령관님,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하려고 합니다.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벨시르 원시 생물의 테라진은 무한한 게 아닙니다. 구하실 거라면 테라진이 바닥나기 전에 구하십시오. 좋은 아침입니다, 사령관님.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.
업그레이드 완료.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내가 시간의 흐름을 방해하고 있다. 공격해라.
집으로 오너라, 내 아이들아.
업그레이드 완료.
사령관님이 너희를 지켜줄 거란다. 제발, 제발, 제발 부탁입니다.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.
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. 동맹 보급품이 가득 있습니다.
벨시르 원시 생물이 이 세상에 있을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, 사령관님. 서둘러 구하지 않으면 기회를 영영 놓칠 겁니다.
적이 우리 기지 쪽으로 움직인다. 네라짐, 검을 밝혀라.
저기요, 잠깐만요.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. 사령관님!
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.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어야겠군요.
베스핀 가스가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네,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어마무시한 공격을요. 아, 고래 한 마리가 죽었군요. 아마도 멸종 위기종이었을 텐데 말이죠.
베스핀 가스가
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. 내 로봇이 공격받아.
베스핀 가스가 이제 사용할
암흑기사단이 큰 타격을 입었다.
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.
연구 완료. <laughs> 똑같아, 똑같아. 웃겨 죽겠네 이거. <laughs> 그나저나 빨리 여길 뜨시죠.